안녕하세요, 강윤입니다. 오늘은 터닝메카드 리마스터 타나토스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볼게요. 자, 상자를 살펴보면 타나토스 한 대, 랜덤 메카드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 한번 까볼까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한 번에. 네, 망했어요. 네, 망해서 당연히. 랜덤 메카드는 뭐가 나왔을까요? 어디 봐보자. 어, 피닉스 카드가 많이 나왔는데요. 첫 번째, 바이온 플레어 차지 홀로그램 카드. 두 번째, 피닉스 리바이벌 카드, 얘도 레드. 피닉스 플레잉 데스, 얘도 레드홀이에요. Oh my 레드홀 카드. 자, 이제 타나토스 속성을 확인할 시간. 속성이 뭘 것 같나요? 과연 속성은 블랙미러 나왔네요. 만족해요. 자, 그리고 아까 뜯었던 박스의 조립 방법이 여기 있어요. 이 조립 방법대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타나토스를. 첫 번째, 짜잔. 타나토스. 반투명한 건 맞는데 일반 타나토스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너무 예쁩니다. 자, 팝업, 마지막으로 한번 팝업을 시켜보겠습니다. 음, 홀로 그냥 카드를 해보겠습니다. 메카니멀 요! 안도 살펴보고 끝낼게요. 자, 안도 역시 투명해요. 저번에 해본 때처럼. 투명하니까 뭔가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다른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야하!